타쿠미 오일 들어봤어요?
네, 들어보긴 들어봤는데 모르겠어요.
어때요? 네.
저는 써본 적이 없어서 그리고
저도 지금 저도 써본 적이 없어서 한번 <laughs> 써보고 얘기를 좀 해달라고. 어, 엔진 클린 할 때 쓰는 거.
음.
얘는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얘는 지금 상태에서 넣고 공회전 시켜야 돼요.
아, 넣고 그냥 공회전 시켜요?
네.
지금 상태에서?
네.
어, 되게 예쁘게 생겼어. 여기 사 리터짜리 케이스가 엄청 고급져요. 와, high performance 영 더블유 사십. 어, 이번 주에 서킷 가니까 서킷 가서 한번 타보고 제가 솔직하게 후기 한번 남겨드릴게요. 어, 이거 따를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구나.
네.
신기하다. 저 처음 봤어요. 원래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일본 애들이 이렇게 해주는 게 많더라고요.
아, 일본은 디테일이 좋다. 이거 따를 수 있게 이렇게. 자, 오일을 이제 다 갈고 leveling도 맞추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좀 처음에 오일 점성이 높으면 처음에 시동 걸 때 이제 조금 힘겨워하거나 그러는데 아까 테스트로 해봤는데 저 괜찮더라고요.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게 엔진오일 온도고 이게 오일 압인데 이제 서킷 가서 온도 올라가는 거 보면은 이제 알 수 있겠죠. 이제 오일이 좋은지 나쁜지, 고온에서도 잘 버티는지 그때 가서 한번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 살살 주행하고 있는데 필링이 되게 좋아요. 매끈매끈하게 잘 나갑니다, 차가. 지금 한 세션 탔는데 지금 백 도, 백오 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타쿠미 오일을 제가 처음 써봤는데 제가 느낀 거를 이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첫 느낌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스트리트용으로 플러싱을 하고 타쿠미 오일 영 더블유 사십 제품을 넣었는데, 저는 원래 메이커 제품 기존에 쓰던 것만 썼는데 이제 이 타쿠미 오일에 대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지는 제가 잘 몰라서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점성이 높아서 이제 차가 좀 무겁게 나간다, 약간 이런 얘기가 좀 많이 있었어요. 일본에서는 모터스포츠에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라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한번 호기심차 좋은 기회에 오일을 한번 사용해보게 됐는데 첫 느낌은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매끈매끈한 느낌이었고 엔진 필링 감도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서킷 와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어, 바이크가 오늘 좀 세션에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이제 많이 타지는 못했어요. 약 한 열다섯 바퀴, 열여섯 바퀴 정도를 탔는데 오일 온도가 한 백십 도 정도? 제 차에는 잘 맞더라고요. 저는 제 구매 의향이 있고 앞으로도 계속 사용해보고 싶은 오일이에요. 타쿠미 오일 저는 솔직히 처음 들었어요. 어, 그냥 그 오일 하시는 샵 사장님한테 이제 건너 건너 듣고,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크게 name value가 높지는 않아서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오일은 진짜 좋더라고요. 진짜 추천, 완전 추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소문에는 그 타쿠미 오일이 점성이 높아가지고 근데 차가 잘 안 나간다, 이제 고마력 차에만, 음. 고마력 차에만 맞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저는 점성이 높지 않았어요. 굉장히 매끈매끈하고 되게 부드럽고 필링도 좋고 해서 저마력대에도 그 제품이 있으니까 맞춰서 쓴다면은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할 말은 어, 써보니까 좋다. 진짜 좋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토렉스 제품 굉장히 좋아했고요. 리퀴몰리 비싸기만 하고 굉장히 실망스러웠고요. 모빌원 골드 가성비 짱이죠. 그 가격에 그 정도 성능. 근데 서킷에서 타기에는 모빌원 골드가 온도가 너무 높이 올라가가지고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근데 공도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가격이 워낙 저렴하니까. 그리고 이제 뭐 셀레니아, 예전에 페라리에 들어갔었던 공식 오일이었는데 셀레니아는 나쁘지는 않는데 너무 비싸요. 왜 비싼지 너무 비싸요. 그냥 일단 비싸서 일단 좀 꺼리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만족스럽게 사용했었던 게 지크레이싱 사용했는데 어, 저는 지크레이싱보다 지금 이거 타쿠미 오일이 조금 더 마음에 들었어요. 왜냐면은 그 필링이 진짜 좋았어요. 처음에 넣고 나서 그 엔진이 이렇게 진동이라던가 그 부드러움이 정말 좋았어요. 차가 더 빨라지거나 마력이 상승되는 건 아닌데 그 느낌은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공도용으로도 굉장히 좋고 서킷에서도 타보니까 좋았다. 결론은 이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강추. 살만하다. 하고 싶은 말. 마, 매듭을 져야 되는데 뭐라고 해야 되나. 타쿠미 오일을 제가 이렇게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되게 영광이었습니다. 럭스 형님한테 되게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일 테스트, 대단한 건 아니지만 저는 카 리뷰어가 아니에요. 쓰고 솔직하게 제 느낌만 말해드리고 전달해드리는 거예요. <laughs> 끝!